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 10월 거래 가능한 전세금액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10월 거래 가능 시세, 입지환경, 학군정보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 10월 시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25평형은 6억에서 6억 5천, 33평형은 7억 5천에서 8억, 마지막으로 41평형이 12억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저희 단지 내 파트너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입니다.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은 5호선 거여역과 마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타필드 시티까지의 거리입니다. 스타필드 시티 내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어 장보기에도 편리한데요. 자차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성내천이 흐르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고 단지 내 근린공원이 인접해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 정보 보겠습니다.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은 동에 따라서 마천초등학교와 영풍초등학교로 배정이 됩니다. 또한 외에도 단지 주변으로 중학교, 고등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위치하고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송파시그니처롯데캐슬은 역세권, 숲세권, 칠세권 입지와 더불어 호재까지 품고 있어 앞으로의 가치가 더욱 무궁무진한 단지입니다. 평형별로 좋은 매물 다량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청량한 가을 하늘 아래 단풍잎이 곱게 물든 10월의 끝자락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